자, LG씨엔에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진짜 주식을 알려주는 채널 주식박사 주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LG씨엔에스가 지금 보다시피 최근까지 지금 계속해서 약세 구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요 며칠 사이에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하고 있는데 좀 마땅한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죠. 특히나 오늘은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밀어버리면서 또 이상한 거래량까지 터지고 있는데 요거 도대체 뭐냐, 이거 주가가 반등 나올 수는 있는 흐름이냐, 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셨으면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왜 걱정할 필요 없고 주가가 왜 반등으로 다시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인지를 좀 상세하게 제가 말씀드릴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제가 오늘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먼저 말씀드릴 건데, 결국에 이번 반등 이 상승 구간에서 터졌던 거래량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 상승하는 과정에서 물량들을 매집해서 꾸준하게 이 거래량을 터뜨렸는데, 이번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물량들이 지금 빠져나가는 흔적이 일체 나오고 있질 않아요. 보통 주가가 이렇게 한번 파동을 그리고 빠졌을 때에는 바닥에 터진 거래량과 거의 유사한 거래량이 고점 구간에서 다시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온 물량이 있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물량도 거의 동일한 거래량으로 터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물량들은 지금 순식간에 매집이 됐는데 매도가 일체 나가지를 않고, 특히나 거래량도 이 상단에 있는 거래량을 넘어선 거래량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결국에는 이 물량들이 다시 팔려나가기 위해서는 후속으로 나올 수 있는 반등 구간이 한 번 이상 예정되어 있고, 그러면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같은 눌림 구간에서 역전의 매수 기회를 노려가셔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다시 반등으로 이어지는 매수 타점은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 그 대답은 저는 세력들의 매집의 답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이 뭡니까? 물량을 사서 모은다는 의미인데, 한마디로 지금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백만 주를 모았다라고 하면은 백만 주를 어디서 모았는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하지만 백만 주를 모았다고 했을 때 이 백만이라는 숫자는 그대로 가격적이 아니라 거래량으로 표시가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세력들이 물량들을 매집하는 평단가에서 물량들 잡으시려면은 이 거래량을 반드시 추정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구간이 어디인지를 좀 명확하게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갑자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포인트, 이런 포인트적인 양봉 캔들이 만들어지는데, 제가 이 양봉 캔들이 만들어질 때마다 매집봉이라고 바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매집봉에 매물대 상단을 이렇게 선으로 이어봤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어디가 선이 연결되어 있냐면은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은 상장 초기에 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잖아요. 이것도 매집 물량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 매물대 상단을 매물로 그냥 연결을 시켜 놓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물량이 이 매물대 밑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에는 도대체 언제 올라갈지 기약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매물대를 다시 뚫고 올라가는 포인트가 완성되니까 어때요? 여기서부터는 주가가 조정으로 가는 게 아니라 시원시원하게 상승으로 가버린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 다른 차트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대부분 이런 패턴으로 상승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물량들이 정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포인트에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지면서 물량들이 지금 매집봉이 완성됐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력들의 가장 중요한 매물대는 하단 매물대 그리고 상단 매물대 두 가지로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최대한 저점 구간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이 매물대 하단을 터치하고 반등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물량들을 잡아 가시는 거고, 만약 여기까지 안 내려와 그냥 다시 올라가, 그런 경우에 어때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매물대 상단을 다시 돌파했을 때 여기서 잡으시면은 또 빠르게 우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가 이 가격대가 아니라 중간 구간에서 잡으면 어때요? 도대체 어떻게 손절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매도를 못하고 다시 빠지면서 굉장히 멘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다른 건 다 몰라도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한 가격대만큼은 확실하게 알려줄 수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 확실하게 매물대를 찍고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돌파가 나오거나 이 두 군데 아니면은 절대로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겠고요. 저 역시도 이번에 물량들 잡아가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돌파 매매 전문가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팔만 오천 원 여기를 뚫고 올라갔을 때 조금 더 주더라도 여기서 공략을 해볼 그런 생각입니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당분간 영상 좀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하단 매물대 찍을 때 한 번 더 우리가 물량들 잡을 수 있게 제가 대응 포인트 잡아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꾸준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서 좀 함께 매매 동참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문자까지 좀 함께 챙겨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유월 십삼일 금요일에도 LG씨엔에스 현재 지금 중요한 매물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승 랠리 이어갈 수 있다. 우리가 지금 육만 천 원 구간에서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 제가 여러분께 오전장에 분명히 대응 문자 한번 챙겨드렸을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유월 십삼일 날 뭐 때문에 여러분께 매수하자고 물량들을 잡자고 말씀드렸냐? 요걸 그대로 지금 다시 한번 차트를 크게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제가 상장 초기에 만들었던 이 매집봉의 매물대를 계속해서 추적하다가 돌파한 포인트 만들어지니까 제가 물량들 잡아가자고 말씀드렸죠. 이때 이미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지만은 우리가 유월 십삼일 날 물량들 다시 매물대 돌파하는 구간에서 잡아가니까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우리가 중간중간에 팔았어도 최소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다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구간 놓치지 않고 물량들 좀 잡아갈 수 있는 준비들 좀 하시기를 바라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대응 전략 좀 꾸준하게 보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이번에 좀 함께 매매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단 연락처 전부 다 말씀드렸을 겁니다.
오육사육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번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요 양식처럼 저희 구독자분들께 확실하게 물량들 잡아갈 수 있는 대응 전략과 결정적으로 가격까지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대응 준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특히나 지금 제가 이렇게 정보들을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어느덧 지금 저희 채널 구독자가 이만 사천 명을 돌파했고, 제가 올해까지는 조금 큰 목표긴 한데 구독자 십만 명까지 달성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정보들을 좀 챙겨드릴 그럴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한 분 한 분 구독 눌러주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다시 한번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 그냥 맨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도움되는 영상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대응 포인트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함께 수익 보시면서 좀 재밌게 매매하시면서 저희 채널 구독까지 눌러주셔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시 한번 내용들 설명드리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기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까지 함께 대응 전략 공유하면서 이 매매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제가 이번에 에머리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시초가에 함께 잡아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대응 문자 보내드렸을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칠월 말에 거래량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면서 매집봉 만들어주고 이 매집봉에서 형성됐던 매물대를 바로 돌파해주면서 한번 지지를 받아주고 추가적인 상승까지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오전장에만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만들어준 모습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눌린 구간 나왔을 때 반드시 물량들 잡아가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래서 이번에 매수 못하신 분들은 제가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반드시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구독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도 전부 다 대응 문자 보내드린 상황이고, 지금 정확하게 팔월 오일 화요일 제가 시초가 단타 종목 말씀드리면서 에머리지 현재 지금 갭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이고 매물대 돌파 시에 큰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천팔십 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 봅시다. 제가 목표 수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말씀드리면서 개장 전에 보내드린 문자인 거 바로 확인되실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 잡아갈 때 그냥 올라간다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물량들을 잡고 있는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모습들 또는 지지해주는 모습들을 확인하고 물량들 잡아가시니까 이렇게 단기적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포인트 쉽게 공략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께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포인트 함께 따라서 매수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단타 종목들은 많게도 아니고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런 단기 종목들까지 좀 함께 매매 동참하실 분들은 제가 상단에 연락처 살짝 공개해드렸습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숫자 칠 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종목들 함께 잡아갈 수 있게 대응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보다시피 제가 매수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 함께 잡아가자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못하실 가능성은 거의 없고, 제가 추가적인 상승률 나왔을 때 매도 가격은 제가 한 번 더 대응 문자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도 대응 문자만 놓치지 않고 잘 잡아가시면은 쉽게 좀 수익 구간 가져갈 수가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공략하는 종목들, 기존 수익 종목들 계속해서 끌고 가시면서 추가적으로 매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추가로 잡아가시면서 많게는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만 수익을 달성하셔도 어때요? 우리가 일주일만 이렇게 매매를 따라오셔도 누적 수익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기존 종목들 들고 가시면서 함께 매매하시기, 소액으로 매매하시기 굉장히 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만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처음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일주일 정도는 일단은 관망하시면서 정말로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우리가 매수와 매도 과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지까지 일단 좀 관망해 보시면서 좀 감을 좀 익히시고 그 다음에 따라 하시는 걸 제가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좀 내용들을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좀 내가 매매에 동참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은 저는 그때부터 따라오셔도 충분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반드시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 좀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지난주에는 제가 세아 메카닉스도 우리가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공략해 봅시다 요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정확하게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에 제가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고 강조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지금 보다시피 이 종목도 제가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보내드린 문자인데, 자, 세아 메카닉스도 우리가 왜 물량을 잡아갔냐, 요걸 그대로 보시면은 지금 보다시피 유월 말에 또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집봉이 만들어졌고, 우리가 매집봉이 만들어지면은 분명히 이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눌릴 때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다가 매물대 돌파하는 구간만 우리가 공략하자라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 칠월 이십일일도 우리가 물량들 잡아가서 단기적으로 일 차 수익 발생시켰고, 이번에 또 주가가 밀렸잖아요. 또 그래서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았던 곳에서 물량들 또 잡아서 이번에 또 수익을 낸 그런 상황이에요. 결국에 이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것도 다 세력들이 물량들을 이 매물대 안에서 쥐고 있고, 이것이 그대로 거래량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타점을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들 제가 이렇게 유튜브 내에서도 꾸준하게 말씀들을 드리고 있고, 어떻게 대응 전략 가져갈지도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들 배워가실 수가 있을 거고, 혼자 하기가 어렵다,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말씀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상단 구간에 있는 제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 좀 저장해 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하셨다는 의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매일같이 좀 단타 종목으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이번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좀 도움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내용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현재 LG씨엔에스 지금 칠월 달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지금 약세 구간 조정 국면을 이어가고 있지만은 지금 당장 우리가 물량들 정리하거나 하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는 단계다. 결국 지금 유월 달에 터진 이 거래량, 이 매집 거래량이 이번 조정 구간에서 일체 매도가 나가지를 않고 있고 지금 개인들의 투매가 다시 본격화되면서 이 물량들을 지금 이 매물대 근처에서 세력들이 다시 받아주는 모습들까지 확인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지금 최근에 이 상담 캔들을 터뜨렸던 요 거래량 있죠? 이 거래량이 굉장히 큰데 이 매물대를 돌파해준 요 중요한 매물대 다시 조정받고 터치하고 반등 가능성 상당히 저는 높다고 보고 있고, 반대로 조정을 받지 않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에는 최근에 물량을 잡아갔던 이 상단의 매물대 팔만 오천 원이 마찬가지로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 과정에서 이 두 가격대 중에 한 군데를 먼저 돌파하거나 지지받거나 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은 반드시 이 가격대 내에서 물량들을 잡아가셔라. 제가 확실하게 내용들 정리해드리면서 두 가지 시나리오 전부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내용들 잘 이해하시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시고 후속 반등에서 수익 구간까지 쉽게 땡겨가실 수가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